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둔둔스의 둔입니다. 오늘은 가을에 꼭 먹어야 되는 이 토란을 가지고 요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이 토란은 알레르기성이 있어서 맨손으로 이걸 만지면 손이 굉장히 가렵고 그래요. 그래서 꼭 이 토란 손질하실 때는 장갑을 낀 상태에서 손질을 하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이 지금 막 해온 거라 지금 잘 까지거든요. 토란은 이렇게 칼로 이렇게 긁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칼로 이렇게 깎아주셔도 돼요. 근데 지금 캔 거라 이렇게 긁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나씩 까서 준비하시면 되고요. 토란과 함께 넣을 이 무도 조금 잘라보도록 할게요. 너무 얇지 않게 이렇게 좀 덤성덤성 잘라주시면 돼요. 끓여보도록 할게요. 달궈진 팬에다가 들기름 이렇게 두 개를 넣고 여기에 손질된 무와 토란을 넣도록 할게요. 기름만 넣고 이렇게 한번 코팅을 해주면 돼요. 골고루 이렇게 해서 무와 토란이 코팅이 다 됐다 싶었을 때는 이 국거리 소고기를 삼백 그램을 여기다 넣도록 할게요. 이제는 여기에다가 소고기 다시다 두 스푼, 소금 하나 이렇게 해놓고 다시 한번 조작조작. 자, 이렇게 다 됐으면 받아놓은 뜬물을 일 리터를 넣도록 할게요. 이제는 뚜껑을 덮고 끓이도록 할게요. 센 불에서 십 분 정도 지금 끓였거든요. 이때 위에 떠오르는 이 거품들은 이렇게 살포살포 걷어주시면 돼요. 여기에서 이제 간을 하도록 할게요. 생강 가루예요. 이 정도. 마늘은 이렇게 하나. 그 다음에 여기에 들깨가루를 두 개 넣을게요.
그래서 위에 떠오르는 거품은 이렇게 살짝 걷어주시면 돼요. 중불에 삼 분 정도 더 끓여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 썰은 걸 넣어주시면 돼요. 저는 어려서부터 엄마가 해주시던 방법대로 지금 했거든요. 근데 이 토란국을 해먹는 방법은 다양한 것 같아요. 뭐 맑은 국으로도 해서 드시기도 하고, 저처럼 이렇게 뜬물도 넣고 또 들깨가루도 넣고 해서 좀 구수한 맛을 내서 먹는 방법도 있고 다양한데, 이거는 선호하는 방법대로 해서 드시면 돼요. 고소하고 맛있는 토란국이 완성이 됐어요. 이거를 한번 예쁘게 담아서 먹어볼게요. 요즘처럼 쌀쌀한 날씨에는 이렇게 따뜻한 토란국 한 그릇이면 마음까지 따뜻해지지 않을까요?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